가끔 이제 우리 교회 미목 심리상담센터에 우리 백 목사님이나 최정희 권사님이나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면은 제가 많은 감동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감동도 있지만 그 사연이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마음이 너무 아파요. 참 마음에 상처가 있는 분들이 많고, 그리고 마음이 너무 아파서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것, 참 힘겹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구나. 특별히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어릴 적부터 가진 그 상처 때문에 지금도 힘들어서 그냥 마치 어두운 방 속에 거기에 웅크리고 앉아 있는 것처럼 삶을 그렇게 무겁게 살아가는 청년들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마음 아파합니다. 그래서 해서 미목심리상담센터의 사역이 갈수록 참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늘 깨닫게 돼요. 특별히 우리 백 목사님 또 최정희 권사님께서 그냥 뭐 일반 상담이 아니라 정말 마음을 다해서 주님의 마음으로 오는 분 한 분 한 분, 뭐 우리가 그 비용을 많이 받는 것도 아니잖아요. 아주 적은 비용이지만 기도하시면서 한 분 한 분 그렇게 상담을 하니까 오시는 분들도 그 마음에 울림이 있고 감동이 돼서 계속해서 또 와서 상담도 하시고 회복도 되는 그러한 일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교회에 이렇게 상담 사역을 하는 곳이 많이 없어요. 되게 많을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 교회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도심 속에 있는 많은 마음을 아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주신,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 교회에 맡겨주신 그런 사역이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와도 MOU에서 하고 또 이렇게 다른 곳과 이렇게 함께 이런 상처받은 분들의 회복을 위해서 계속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귀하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리라고 믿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우리 지하에 우리 장로님 마토홀에도 보면은 또 많은 분들이 이제 대관하고 또 사용하고 그렇게 해요. 하는 가운데에 그 중에서 이제 꾸준히 사용하시는 팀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팀이 뭐냐면 노래가 좋아서 모이는 팀이 있어요. 거기 쌍투스라는 그런 모임인데, 그 예전에 이제 대학교 때 그 모였던 팀들이 졸업하고 난 뒤에 다시 모여가지고 모여서 싱어롱하고 같이 또 이야기 나누고 그런 팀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옛날의 추억도 있지만 또 이렇게 모여서 노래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마음도 풀어지고 또 삶에서 여러 가지 또 이야기들도 나누고 그러다 보면은 분주하고 피곤한 삶도 피로 풀어지고 또 마음에 응어리진 것도 노래하다 보면 풀어지고 이야기하다 보면 풀어지고 그렇게 해서 마음에 이렇게 작은 여유가 생겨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노래 부르면서 함께 웃고 서로 이야기 나누다 보면은 그냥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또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또 얻게 되는 거죠. 마토오른에서 또 하나 참 좋은 소중한 모임이 있는데 뭐냐면 자살한 유가족들의 모임이에요. 되게 참 힘든 분들인데 우리 가족 중에 누가 자살을 했지만 아픔을 가지고 있는데 나 혼자만의 아픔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같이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 모임. 그래서 여기저기 이렇게 그 모임이 이동하면서 이렇게 모였다가 우리 마테오로 오니까 마치 산장 같고 아늑하고 이러니까 여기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그 모임을 하면서 그들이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답답했던 그 삶, 그 삶에서 힘을 내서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의 아주 작은 여유, 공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최근에 제가 이제 양평의 그 장신대 선교학 교수님인 박보경 교수님 만났습니다. 만난 이유는 지난주에 제가 다 말씀드렸는데 그곳에서 말씀드렸듯이 아둘람의 집이라고 양평 아주 여기서 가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그 별장을 구매를 하신 거죠. 매매하시고 난 뒤에 그 목적이 뭐냐면 그 남편 되신 목사님이 오래전에 그 병으로 돌아가셨어요. 미국에서 사역하시다가. 근데 그 여러 가지 남편의 그 뜻과 그리고 거기에 있는 재산을 정리해서 그 양평에 이제 집을 이제 마련한 거예요. 본인을 위한 집보다도 거기는 많은 사역자들, 마음이 지치고 피로하고 상처받고 하는 병들고 이런 분들이 오셔서 잠깐 쉬면서 회복하는 그러한 공간으로 만드셨어요. 근데 거기에 이제 작은 공간에 저보고 이제 기도할 수 있는 예배의 공간을 부탁하셔서 작년에 그 독대 공간이라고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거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회복이 필요한 목회자, 선교사, 사역자들이 안식하면서 그렇게 공간을 사용하는데 제가 그때 완성하고 그리고 이제 다른 일로 못 갔어요. 가야 되지만 한 1년 3개월 동안 못 가고 지난주에 이제 처음 가게 됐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곳에 있었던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는데 말하자면 그 공간에 1년 3개월이지만 참 수많은 회복의 이야기들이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 암이 걸려서 그곳에서 와서 기도하고 마음을 회복하고 정말 사역에 지쳐가지고 정말 모든 걸 내려놓고 싶었는데 거기 와서 또 기도하면서 회복하고, 뭐 여러 이런저런 어떤 마음의 상처와 육신의 뭐 피곤함과 병들었던 그런 마음들이 그곳에 와서 하나님 앞에 독대하면서 정말 마음을 회복하고 또 몸도 회복하고 또 영적으로도 회복해서 그렇게 이제 가게 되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참 많이 쌓였습니다. 그곳에 이제 그분들의 얘기는 뭐냐면은 뭐 거기서 갑자기 암이 치료되거나 뭐 갑자기 모든 것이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하고 이렇게 독대하다 보니까 정말 바늘구멍만한 마음의 공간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생기니까 한숨을 쉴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겨난다는 거죠. 그렇게 아주 작은 공간이 만들어지면서 그 마음에 한숨을 쉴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공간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것만 해도 좀 살 수 있겠다 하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여러분, 해마다 이제 연말이 되면은 뭐 그 코리아 트렌드 코리아에서 그 책을 내잖아요. 뭐 2023, 24, 근데 올해도 이제 책이 나왔어요. 트렌드 코리아 2025 출간됐는데 내년에 이제 어떤 한국의 트렌드가 이렇게 유행할까 10가지 키워드를 낸 것 중에 그 중에 아주 독특한 게 있는데 아보하라는 키워드가 있어요. 아보하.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밑에 나와 있지만 아주 보통의 하루라는 뜻이에요. 처음에 저는 아보하 그래서 무슨 브랜드 이름인가 아니면 뭐 하와이에 있는 뭐 무슨 뭐 인사말인가 알로하 하여튼 알지만 <laughs> 아보하 그러니까 아주 보통의 하루 줄임말인데 요즘 사람들은 그렇대요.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없이 그냥 아주 보통의 하루, 무탈하게 그냥 하루 잘 지냈으면 좋겠다. 이것이 요즘 사람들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말하자면 오늘 하루 뭔가 대박이 나거나 오늘 하루 뭐 큰 수입이 있거나 뭔가 새로운 그런 것도 기대 안 하고 그냥 오늘 하루 일상에 아무 탈 없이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것이 요즘 한국 사회, 요즘 사람들의 트렌드라는 거죠. 요즘 사람들은 그래서 불행한 것은 싫지만 그렇다고 너무 행복한 것도 바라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오늘 하루 무사히 넘어가서 감사하게 살아가는 것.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거꾸로 이게 무엇을 반증하는 겁니까? 이 이야기는 그만큼 사회와 삶이 불안정하다는 거예요. 뭘 예전처럼 막 기대하면 되고 뭔가 새로운 것이 막 얻어지고 이런 것들은 생각조차 할 수 없이 너무나 불안하니까 그냥 하루하루 그냥 살얼음처럼 살다가 오늘 하루 잘 넘기면 좋겠다 하는 것이 현대인의 생각이고 마음이죠. 우리 사회가 그만큼 불안정하고 또 여러 가지 예측하지 못하는 위험 요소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더 이상 기대할 것도 기대할 수도 없는 삶의 아주 최소한에 가질 수 있는 그 마음이라는. 그래서 사람들이 점점 마음에 여유가 없어지는, 마음의 공간이 좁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로고테라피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빅터 프랭클이라는 그 심리학자가 만든 심리치료 방법입니다. 그가 오래전에 그 2차 대전 때 유대인 포로 수용소에서 이제 살아남아서 거기서 뭔가 새로운 어떤 치료 방법에 대해서 고안해낸 겁니다. 그게 뭐냐면은 바로 로고테라피, 우리말로 치면 의미치료야. 사람이라는 존재는 뭔가 왜 살아야 되는지 그 의미를 찾을 때에 어떤 고통이나 또 어려움이나 고난이 있더라도 그것을 견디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그는 발견하고 어떻게 하든지 내담자에게 삶의 의미를 깨우쳐서 그 사람이 그 의미를 가질 수 있도록 하는 치료 방법이 로고테라피, 의미치료법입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이 의미치료라는 이 말도 정말 숨 쉴 틈도 없이 아주 팍팍하게 살아가는 이 현대인들에게 의미치료, 이것도 사치스러운 거예요. 뭘 의미를 발견해요? 그냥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쁜데. 그러니까 이 로고테라피도 어떻게 보면은 요즘 마음이 힘들고 그리고 여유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거죠. 저 정도 되려면은 기본적으로 살고 그 다음에 의미를 찾는 거지, 요즘의 삶의 형편에서는 의미는 무슨 의미? 하루하루 무탈하게 살아가는 것이 요즘 현대인의 삶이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이 요즘에는 새롭게 들리는 거예요. 뭐냐면은 어쩌면 무탈한 하루를 보낸 현대인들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말이잖아요. 아, 좀 쉬고 싶다. 몸도 쉬고 마음도 쉬고 모든 걸 좀 쉬고 싶다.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은 한숨 쉬기도 힘든 삶에서 한숨 쉴 수 있는 삶으로 부르시는 우리 주님의 위로의 말. 너희들 나에게 와.
아무것도 하지 말고 나에게 와서 한숨 쉬어라. 한숨 크게 쉬어라. 그런 말씀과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28장 30절 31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새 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바울이 머문 곳은 새 집인데 거기는 가택연금을 당한 곳이에요. 그렇죠. 감옥이죠. 그에게는 뭐 큰 평수의 어떤 집이 아니라 정말 혼자 살 수 있는 아주 작은 공간이에요. 그리고 본인의 정체성은 우리는 그를 사도라고 하지만 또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전파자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사회적으로는 죄인인 거예요. 종교 정치범, 종교 사범이죠. 그런 그에게 무슨 복음을 전하거나 또 누구를 영접할 수 있는 여유가 있겠어요? 그냥 어떻게 하면은 이 감옥에서 내가 풀려날까 이런 생각을 할 법한데, 그런데 거기에서 바울은 오는 사람을 다 영접했다 그랬어요. 환영했어요. 웰컴하고 또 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다 가르치는 그러한 마음의 여유를 가졌던 거예요. 그는 그 상황에 대해 몰입하지 않고 10분 활용해서 자기에게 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감옥이 아니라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성전이 된 거죠. 어떻게 보면은 사도 바울로서는 너무나 일관성이 있고 당연한 태도이지만, 그러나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넓은 예수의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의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100평에 살더라도 그 마음이 한 평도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한 평에 살더라도 그 마음이 100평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의 어떤 표면적인 신분과 그가 살고 있는 표면적인 공간은 죄인과 감옥이지만 실제로 그의 신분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였던 겁니다. 그가 머무는 실제적인 공간은 말씀을 가르치는 거룩한 곳 하나님의 나라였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가 머무는 곳은 새로운 사귐의 공간, 한숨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변하게 돼요. 그곳에 바울을 만나러 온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것들을 들으면서 그 마음속에 꽉 막혔던 것이 뚫려지고 점점 마음이 넓어지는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가기 시작한 거죠. 한숨 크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게 된 겁니다. 13년 전에 하나님이 대학로에서 우리 미와십자가 교회를 세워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대학로 강의실에서 예배드리다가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공간이 레이첼의 티룸이었습니다. 그 티룸은 우리 교회가 도시 선교로서 사역을 하는데 공간에 대한 새로운 눈을 뜨게 하는 아주 작은 공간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사귐의 공간으로 왔어요. 거기에서 손뜨개와 상담과 그런 여러 가지 많은 작은, 아주 작은 일들이 그렇게 일어나는 가운데 그 공간에 드나드는 사람들이 마음에 한숨을 쉬고 삶을 회복하고 또 새로운 어떤 힘을 얻는 그러한 공간이 되었던 겁니다. 티룸에서 사람들은 내면의 공간을 만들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 안에 있는 산소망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레이첼의 티룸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또 스페이스 아이를 통해서 자신의 재능과 상상력을 시도하는 그러한 공간을 시작하게 했습니다. 그 상상력을 그냥 마음에 품는 것이 아니라 표현할 수 있는 공간, 그래서 새로운 소망을 도와주는 꿈을 펼칠 수 있는 디딤돌 역할의 공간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극단 미목을 통해서 루키 공연이나 이술과 심순애 여러 가지 공연을 통해서 그 공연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그 쉼과 사랑과 회복과 그것을 통해서 그 속에 꽉 막혔던 것들이 뚫려지고 아주 작은 한숨 쉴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공간을 얻는 공연 사역을 하나님께서 또 이끄셨습니다. 그동안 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여러 가지 공간 프로젝트를 많이 하게 하셨는데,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송도 예수 소망교회의 셰익스피어 하우스나 떨기나무 공간, 또 휘경동의 또 영화관 풋잠, 또 시온성교회의 이음 스튜디오, 명동의 마터홀은 스페이스 아이 스튜디오, 그 외에 장신대와 또 독대의 공간과 이런 공간들을 많이 만들게 하셨어요.
그 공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도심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한숨 쉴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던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해서 도심 속에 길을 잃고 소망도 없이 살아가는 그들에게 한숨 쉴 수 있는 그러한 삶을 돕는 사역으로 우리에게 부르신 것입니다. 어디 그런 물리적인 공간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 저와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묵혀있고 꽉 막힌 그 마음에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쉼과 사귐으로 한숨 쉴 수 있는 그 사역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한숨이라도 쉬고 싶은 사람들에게 한숨 쉴 수 있는 삶으로 변화되고 이제 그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또 한숨 쉬게 하는 그러한 일로 돕는 사람으로 세우는 것이 우리 교회의 사역입니다. 대단한 것, 엄청난 규모나 또 다른 사람 보기에 와 하는 그런 것은 없을지라도 우리 미와십자가교회를 통해서 아주 작은 바늘구멍만이라도 뚫을 수 있는 한숨 쉬게 하는 그 사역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사랑을 우리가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실까요? 하나님, 지금까지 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가슴에 손을 얹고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그래, 그동안 잘 살아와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옆 사람에게 한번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렇게 살아계셔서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지금 여기까지 온 나 자신을 보니까 기특하고 감사해요. 그렇죠? 참 여러 가지 많은 일이 있는데 다 이겨내고 여기에 앉아있는 내 자신이 너무 기특하고 감사해요. 뿐만 아니라 옆에 계신 분 그냥 여전히 함께 계시니까 너무나 감사한 거죠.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을 돌아보면은 마음의 아쉬움도 많죠. 또 불평할 것도 많이 있어요. 후회할 것도 참 많이 있습니다.
특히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 보면은 늘 나는 왜 이럴까 하는 비교 때문에 감사보다 실망이 더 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교와 실망과 낙심과 불평과 불만, 이 쓰나미 같은 것이 밀려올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큰 뚝으로 막아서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라고 우리 어떤 불평과 불만의 그 쓰레기통을 열어서 막 뒤지는 거예요. 그 이유를 찾으려고 그냥 하나님 왜 그랬어요? 막 이유. 그러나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이유를 분석하고 혼자 시나리오를 쓰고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비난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고 나면은 뭐 잠깐은 후련할 수도 있지만 이내 마음에 다시 불평과 불만이 끌어나오게. 그렇다고 여러분들 감사가 뭐 좋은 게 좋다고 다 그런 거에 그런 식의 마음의 진정을 시키는 어떤 임시방편이 아니라, 또 감사가 도깨비 방망이처럼 무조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또 다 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감사를 하나님께 뿌리를 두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나온 시간들에 감사합니다. 앞으로 살아갈 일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주님께 감사뿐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에 그 감사가 우리의 마음에 도미노처럼 불평과 불만과 낙심과 절망을 하나씩 무너뜨리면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겁니다. 여러분 삶에는 결정적인 순간이라는 게 있어요. 결정적인 순간. 그 순간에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숨겨두었던 진정한 마음이 그때 드러나는 거예요. 결정적인 순간에. 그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아, 네 마음이 그렇구나. 네 마음이 그랬었구나. 그런 거죠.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가 하나님께서 그때 보시는 거예요. 시편 50편 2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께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기억하고 사랑하고 감사하는 그 사람을 주목하시는 거예요. 네가 그런 상황에서도 감사하는구나. 나를 의지하는구나. 나를 사랑하는구나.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주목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보호하시고 구원하시고 돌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은 여러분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막 불평하다가 내일부터 감사해야지 라고 내일부터 감사해지는 게 아니에요. 관성인 거예요. 아주 지극히 작은 것, 물 한 잔에도 말 한마디에도 우리가 숨 쉴 수 있는 것에도 거기에서 감사의 연습을 해나갈 때에 그때 아주 어려운 상황에서 정말 감사할 수 없는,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고백의 능력, 근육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 감사의 마음을 다 뺏어가려고 해요, 우리에게. 그리고 온갖 수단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되 지극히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그러한 삶이 됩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 추수감사주일인데 한 해를 돌아보면서 많은 것들이 떠올라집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이제 옮겨갔어요. 그리고 이제 새롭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들어서 또 사용하실 겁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그 일을 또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감사와 기도뿐이라는 겁니다. 그 믿음으로 나갈 때에 모든 것이 감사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내려질 것입니다. 그 감사의 고백이 여러분의 삶을 감사의 열매로 맺히게 할 것입니다. 날마다 감사로 매듭짓는 지혜로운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매듭지어질 때 이렇게 다양한 일들, 크고 작은 과일, 온갖 종류의 과일처럼 내가 감사의 고백으로 감사의 열매가 맺힐 때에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 너무나 아름답잖아요. 우리의 삶이 풍성한 아름다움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오늘 계기를 통해서 날마다 감사, 순간마다 감사, 지극히 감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인간적인 마음으로 불평과 또 여전히 낙심과 실망과 수많은 부정적인 그런 말들이 우리의 입가에 맴돌긴 하지만 우리를 돌아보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고백하며 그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울이 평생 예수를 만나서 끝까지 주님을 고백하고 감사하며 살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한숨 쉬게 하고 또 그 영혼이 살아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소망하며 잠시 침묵으로 고백드리겠습니다.